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일전에 삼공팔공 그래픽카드 리뷰를 했었죠. 삼공팔공이 장착된, 그리고 리안리의 한정판 케이스에 빌드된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약 삼백만 원 중반이 조금 안 되는 금액에 세팅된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스펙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CPU 같은 경우는 인텔 코어 i nine 만구백 케이 모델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SI MEG Z four ninety UNIFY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G.SKILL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이고요. TRIDENT Z ROYAL GOLD 메모리로 삼천육백 메가헤르츠의 메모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PATRIOT VIPER VPN 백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M.two NVMe SSD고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MSI 지포스 RTX 삼공팔공 게이밍 X 트리오 트라이프로저 투 모델이 장착이 되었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리안리사의 오일일 PCRM 에디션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power supply 같은 경우는 시소닉사의 GX-750 골드 효율의 full modular power supply가 장착이 되었고요. 쿨러 같은 경우는 리안리 GALAHAD AIO 360 BLACK 모델이 장착이 되었고, 그리고 시스템 쿨러 같은 경우는 이번에 리안리에서 새롭게 출시된 쿨러예요. 리안리 유니팬 쿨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 유니팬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CES 때 보여드렸었는데 커넥터 방식으로 팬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끝에 나오는 선 하나만 선 정리를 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유니팬은 따로 소프트웨어로 알피엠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알지비 조절도 가능합니다. 당연 알지비 싱크도 지원하는 팬이기 때문에 지금 출시되어 있는 쿨러들과 좀 다르게 선 정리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리안리만의 알루미늄을 잘 사용하는 감각적인 디자인을 잘 적용을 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팬이에요. 하지만 뒤에 또 선이 많아요. 컨트롤러가 하나가 딱 들어가는데 그 선에 메인보드의 유에스비 onboard로 연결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알지비 오 볼트 헤더에 연결을 해야 되고, CPU 팬 사 핀에 피더블유엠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팬 하나의 선이 다 있는 것보다는 지금 시스템 기준으로 컨트롤러에 딱 세 개의 선이 들어가고, 그리고 컨트롤러에서 나오는 선을 보드에 연결을 해주면 끝이기 때문에 총 아홉 쿨러의 선이 다 있는 것보다는 컨트롤러까지 네 개의 선을 정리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CRM 에디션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기존의 오일일디 다이나믹 시리즈와 다를 게 없습니다. 오일일 다이나믹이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크롬 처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완벽하게 또 빛을 반사하는 건 또 아니고요. 내부를 또 완벽하게 잘 보여주진 않습니다. 유리가 좀 강력한 스모키한 느낌의 그리고 반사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발판이나 측면 사이드를 보셔도 크롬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어, 한정판인 만큼 국내에 딱 백 개가 들어왔었고요. 한정판 플레이트도 있습니다. 총 사천 개가 전 세계에 생산이 돼서 넘버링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저희도 넘버링이 적용된 플레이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넘버링 플레이트를 원하는 위치에 두 개가 제공이 되니까 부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한정판 케이스에 삼공팔공이 장착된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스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스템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 업로드했던 삼공팔공 테스트 영상을 보시면 성능이 어느 정도구나 예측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